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뉴트리원 루테인 지아잔틴 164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건강식품인데 성인 남녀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캡슐 타입이라 간편함. 루테인과 지아잔틴 같은 복합 영양제로 눈 건강에 도움을 준다는 거 완전 맘에 듦. 총 150정이나 들어있어서 오래 먹을 수 있음. 기능성 식품으로 인증까지 받아서 믿음직스러움. 눈 건강 챙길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아이클리어 정품 루테인 지아잔틴 아스타잔틴을 바로 가져와 봤음. 90정이라 한 번 사면 꽤 오래 먹을 수 있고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좋음. 성인 남녀 모두에게 필요한 복합 영양제라니 눈 건강 챙기기에 딱임. 캡슐 타입이라 목 넘김도 부드럽고 부담없이 섭취 가능해서 좋아함. 이렇게 영양 가득한 제품은 바로 장바구니에 넣어야지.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닥터스베스트 루테인 20mg 소프트젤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캡슐형이라 먹기 편하고 성인 남녀 모두 섭취 가능하대. 총 180정이나 들어있어서 가성비 최고. 2028년까지 사용 가능하니까 오래오래 먹을 수 있음. 눈 건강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강력 추천. 디자인도 깔끔하고 휴대하기 좋아서 어디든 챙겨 다니기 좋음. 눈 건강에 진심인 사람이라면 필수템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